자, 아무래도 게임 섹터에서 가장 많은 분들의 돈이 물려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삼성전자도 말할 것도 없고요. 그래서 우리 게임 섹터 분석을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 분석이고 매물대 지지선 분석이 될 것 같아요. 자, 하나씩 천천히 보죠. 뭐 급할 건 없으니까요. 자, 엔씨소프트를 먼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엔씨소프트 마치 뭐 이거 벼락 맞은 거 마냥 이렇게 올라가다가 뭐 누가 이렇게 망치로 때린 것 같아요. 자, 좀 두껍게 하고 어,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 싶은데 어, 지금 일단 내려가는 이 속도나 전체적인 거를 분석을 해봐야겠죠. 일단 엔씨소프트를 그 확률형 게임 어, 논란으로 해서 어, 정부에서 뭐 이렇게 청문회 식으로 불러서 쉽게 말하면 좀 깠습니다. 네, 많이 때렸어요. 그래서 그 뒤로 주가가 떨어지는 부분이 있고, 동시에 우리가 잘 알겠지만 갑자기 슈퍼개미가 뭐 갑자기 횡령 자금으로 매수를 했다라고 해서 그 뒤로 주가가 또 더 박살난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이것뿐만이 아니라 현재 미국에 있는 메타버스 관련된 종목들이 다 크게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와 연동해서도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하락이 의도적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무엇이냐면요. 제가 이상한 현상을 하나 발견을 했어요. 이제 모 A 게임 회사에서 코인을 상장을 시켰거든요. 근데 지금 게임 회사 주가들이 다 어때요? 막 날아가고 있고 내려가고 있잖아요. 그쵸? 자, 근데 이 A라는 회사에서 코인을 상장했는데 이 코인도 어떻게 됐냐면 급등을 하루 만에 오십 퍼센트인가 했다가 급락으로 또 반토막이 나버렸어요. 그 이상이 돼버린 것 같아요. 마이너스 한 칠십, 육십 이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정확하게 체크는 안 했지만 이게 다 며칠 만에 일어난 일이에요. 일주일 만에 일어난 일인가? 뭐 오십 퍼센트 급등했다가 이제 상장 비밀이라고 하죠. 상장됐다가 이렇게 나락으로 갔어요. 자, 그럼 우리 좀 생각해보는 봐야 될 게 뭐냐면, 기존에 뭐 메타버스라든지 게임 회사라든지 뭐 코인 시장, 가상 시장이 좋지 않아서 떨어지는 건 이해가 돼요. 나스닥이랑 엮여서 기술주랑 엮여서 같이 올랐다가 같이 내려가는 건 이해가 돼요. 자, 그런데 상장 코인도 이 정도로 같이 빠진다라는 건 솔직히 납득은 되지 않죠. 왜냐면 산 사람이 기존에 많으면 많은 사람들이 막 물량을 샀고 이걸 보유하고 있고 그 상태에서 시장이 안 좋아서 빠지는 거라고 하면 이건 이해가 좀 되죠. 근데 그런 상황이 아니거든요. 신규 상장 코인이고 실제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보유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보유했다고 할지라도 보유했다 할지라도 지금 시장이 좋지 않아서 같이 이렇게 던져버린다? 이것도 사실은 좀 말이 안 되죠. 그렇다고 이 회사에서 출시하는 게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출시하는 게임들이 아직 뭐 정식으로 다 시장에 나온 것도 아니고 적극적으로 홍보도 안 하고 있어요. 제가 보니까요. 그래서 그런 기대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요? 마이너스 막 삼십 퍼센트 하락시키고 다음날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하락시키고 아무리 물량이 없다 할지라도 이런 식의 지금 움직임이 전개가 되고 있거든요. 이거는 상식적으로 말이 되지 않는 그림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엔씨소프트 차트를 봐도요. 지금 보시면요.
여기까지 상승 추세가 장난 아니었죠. 절대로 꺾이지 않을 것 같은 마, 그 그림을 만들어줍니다. 그런데 이 각도를 한번 보세요. 떨어지는 각도를. 굉장히 가파르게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동안 수년 동안 쌓아서 올려왔던 주식을 단 몇 개월 만에, 육 개월인가요? 한 육 개월 만에 박살내고 또 지금 추가로 무너지고 있습니다. 게임주가 현재 시장에서 시가총액을 차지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게임주 하락이 시장 하락의 요인이다라고 이야기해도 과언은 아니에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질문을 던져야 되는 게 뭐죠? 그럼 이때 상승했던 것이 그럼 과연 거품이었냐? 그걸 한번 물어볼 필요가 있죠. 물론 회사, 게임 회사가 백만 원까지 찍었다는 것 자체가 조금 논란이 될 만 할 수도 있겠지만 매출적인 측면을 한번 분석을 보자고 하면 이천십칠 년도 이후로 매출이 확 좋아졌어요. 그리고 나서 어, 평균적으로 천억 원대 정도를 유지를 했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나서 이천이십 년도 때 매출이 또 극에 달했고요. 굉장히 좋았고, 어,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도 들어와서 매출이 안 좋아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뒤로는요, 다시 매출이 좋아지고 회복되면서 다시 천억 원대를 유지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죠. 오히려 상승으로 좀 다시 올라가는, 어, 기류라고도 볼 수가 있고요. 이천이십 년도에 비할 수는 없지만 지금 상황이 나쁜 상황은 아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회사가 돈을 계속 벌어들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떨어진다라는 건 어느 정도 비현실적인 부분이 사실은 있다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이 각도를 보시면 더 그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각도가 굉장히 가파르죠. 이런 가파른 각도는 어디서 나오냐면요, 이 시장이 좋지 않을 때 나오는 각도입니다. 그러니까 회사 자체의 문제가 생겨도 이런 각도가 나오기도 하는데, 지금 뭐 매출적인 측면을 봤을 때 그렇게 회사가 문제가 생길 만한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그 외의 각도를 보자고 하면 이게 어 일월달, 십이월 달부터 하락이 시작됐네요. 그러니까 시장에 의한 하락 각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매출이 이전에 이천십칠 년도 전에는요, 최근의 실적만큼도 못 올랐었어요. 보시면 어, 이 정도로 매출이 올라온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이 이천십팔 년도, 십구 년도, 이십 년도에 비하면 어, 적은 수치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수치가 뭐 계속 빠지거나 나빠지거나 그런 것이 아니고 앞으로 늘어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겠죠. 어, 그런 면들을 봤을 때 괜찮다라고 전 생각을 좀 들기도 하네요. 그럼 가격을 찍고 봤을 때는 일단 이 주식의 이전에 이천십일 년도 고점을 돌파한 다음에 그 다음 랠리로 가기 시작을 했잖아요. 그리고 나서 보합권을 어디서 줬냐가 더 중요하거든요. 보합 움직임을 한 좀 이제 상승 추세라 어렵긴 하지만 요 정도에서 줬네요. 그러니까 보합권의 매물대가 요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하락한 위치가 이때 그 매물대에 들어오게 됐습니다. 만약 여기를 이탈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도 고점 찍은 것보다 못하다는 해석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천이십일 년도에 발생했던 매출과 지금을 비교하면 사실 비교가 안 되거든요.
그때의 이 정도 매출에도 당시에 주가가 얼마인가요? 어, 한 사십만 원 선까지 찍어줬다고 한다면 그것도 뭐 거품으로 올라갔다라기보다는 수년 동안 흐름을 쌓고 상승을 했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뭐 과열된 움직임이었다라고 해석하기 좀 어렵고요. 아무튼 뭐 주요 라인까지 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는 한 오십만 원까지 오는 것도 오바라고 생각했거든요. 야, 오십만 원까지 떨어져도 이건 엄청나게 떨어진 거지, 매출에 비해서 오십만 원까지도. 이 원래 유지하던 가격이 백만 원이잖아요. 그런데 반토막이 난 거니까 이거 엄청난 하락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요렇게 볼 수가 있고요. 어, 말이 좀 길어졌네요. 이제 딴 종목으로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은 카카오게임즈를 보도록 할게요. 같은 섹터라서 같이 무너지는 거예요. 악재가 다른 모양인 것 같죠? 같은 섹터라서 같이 가는 겁니다. 세력주는요, 섹터끼리 움직여요. 무조건 A급 세력은요, 이거 무조건 A급 세력이거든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런 세력들은요, 섹터를 같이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원전 섹터 보시고 건, 곡물 섹터를 보세요. 거기에 돈이 엄청나게 많이 투입되죠. 그럼 그런 노는 애들이 다 여기도 똑같이 놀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이 친구도 차트 가격면으로 봤을 때는요, 이 라인이 또 중요하거든요. 여기서 보시면 자, 하락을 했죠. 그 다음에 돌파하고 싶어요. 돌파, 돌파, 실패, 돌파, 실패 하다가 가격 좀 간진 보다, 그 눈치 보는 겁니다. 이거 눈치 좀 보다가 살짝 음봉 두 개 밀고 그 다음부터 상승. 그리고 지지는 어디까지 받았습니까? 정확하게 찍은 건 아니지만 대략적으로 여기까지 찍었다가 상승. 그렇죠. 그리고 또 지지 받는 척 하다가 밀어냈어요. 빡세게. 어, 그리고 나서 어디까지 왔냐? 지금 이 라인까지 대략적으로 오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엔씨소프트나 카카오게임즈나 대략적으로 예상해 볼 수 있는 이 라인까지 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 이 매물대까지 왔기 때문에 여기서 파는 거는 아깝죠. 네, 반등을 한 번이라도 보고 팔던가 어, 하면 좋은데, 여기서 그냥 다짜고짜 던져버리면 어떻게 보면 최저점에서 던져버리는 끔찍한 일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좀 지켜보는 게 맞다라고 판단되고요. 자, 그 다음은 최근 문제아 주식이 된 펄어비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바로 사면 안 된다고 했죠. 왜냐면 이게 물린 사람들이 너무 많고 지금 시장 분위기가 안 좋아서 이때는 손절 못합니다. 갑작스럽게 떨어진 거라서. 그래서 한 지금 정도부터 좀 이제 회의감이 들면서 더 손절을 할 가능성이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놓치면 안 되는 게 뭐냐면, 와, 이거 삼백 일선과 이격도예요. 이게 말이 됩니까? 이런 게 낙폭주입니다. 낙폭주인데 악재나 이제 시장이 밀겠다고 작정을 해서 당장 못 가는 것뿐이지, 이거는 진짜 많이 밀린 거예요. 악재가 그러면 뭐 엄청난 악재냐? 뭐 회사 횡령이라도 했냐? 그것도 아니죠. 뭐 누가 잡혀갔습니까? 그것도 아니에요. 개발 잘 되고 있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의도적인 하락이다라고밖에 볼 수 없어요. 이렇게 멀쩡한 주가를 망가뜨리는 사람들은 누굴까요? 자, 그럼 어쨌든 매물대 분석을 또 해볼까요? 넌 어디를 좀 밟고 싶니? 자, 이전부터 보면요, 여기 박스권을 못 돌파했어요. 어, 부딪히고 쭉 가다가 수년 동안 가다가 겨우 돌파합니다. 거래 터지면서. 그리고 여기를 지켜줬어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크게 갔죠. 그리고 여기까지 <laughs> 왔어요.
<laughs> 그러면 굉장히 뭘까요? 굉장히 얘도 정말 의미 있는 자리까지 오게 되는 거예요. 어떻게요? <laughs> 너무 빠르게. 아니 저도 여기까지 올 줄은 몰랐어요. 자, 그러면 펄어비스도 한번 매출을 볼까요? 자, 앞으로 물고 있는 재료는 많은데 현재 발생시키는 매출은 뭐 엄청난 건 아니에요. 이천십구 년도에 매출이 꽤 괜찮았고 이천이십 년도에도 매출을 유지해줬네요. 그리고 나서 매출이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줄어들기 시작했어요. 근데 주가는 어때요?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매출이 줄어들기 시작했는데 오히려 주가는 올라가고 있죠. 이게 왜 그럴까요? 당연히 말하나 마나지만 세력의 작품입니다. 분명 재료를 띄우죠. 뭐 때문에 갈 거다, 뭐 때문에 갈 거다. 그럼 지금은요? 그게 다 없어졌습니까? 아니에요. 그러한 이유와 명분으로 저의 판단으로는 매집을 들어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 코스닥 백오십 기업이고요. 돈 많이 벌어요. 매출이 지금 이렇게 봤을 때는 막 돈을 많이 못 버는 것 같지만 그래도 순이익을 다 찍고 보면요. 그래도 백억 원대 이상을 유지해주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가격이 육만 원 정도 되고요. 지금 어설픈 주식들도 주당 가격이 막 비싸진 이 상황에서 육만 원, 그리고 카카오게임 얼마였나요? 네, 오만 원 뭐 이렇게 유지한다는 건 사실은 굉장히 싼 주식이다라고 볼 수가 있죠. 얼마 전까지만 해도 십만 원, 이십만 원짜리 주식을 단타했던 우리들의 입장을 봤을 때 굉장히 저렴해진 가격인 건 맞습니다. 자, 그리고 문제아 주식 중에 하나인 위메이드 맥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건 속절없이 계속 흘러내리네요. 어... 아무리 급등주지만 이 정도로까지 계속 흘러내리는 건 진짜 빡세긴 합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경영에 좀 문제가 있죠. 회사가 어 이제 코인으로 올랐죠. 위믹스로. 근데 위믹스를 고점에서 많이 팔아버렸어요. 그리고 그러니까 위믹스가 또 박살이 나고 막 그런 식으로 해서 어쨌든 코인으로 굉장히 재미를 봤던 회사 중에 하나고 지금 이 산을 하나 크게 그리고 떨어지는 장면입니다. 원래 위메이드를 같이 봐야죠. 예, 뭐 위메이드 보나 마나지만 똑같은 상황입니다. 위메이드도요. 자, 이거를 어, 일 파동이 너무 크면요. 이 파동이 언제 나올지 모른다라는 단점이 있어요. 일 파동이 적당하잖아요. 한 요 정도. 그럼 일 년 안에는 전고점 가고 그래요. 또는 일 년 안에 크게 올라, 올라가기도 하고. 근데 이 파동이 너무 세버리면 이제 언제 갈지 모른다라는 그런 좀 문제가 있어요. 바로 가기도 어렵고 너무 가파르게 올랐기 때문에 물린 사람도 정말 많습니다. 정말 많아요. 그럼 이 종목은 이제 매물대가 어디를 좀 분석할 수 있냐? 오히려 이제 이렇게 보셔야 돼요. 얘 매물대는 좀 의미가 없는 게 카카오게임, 펄어비스, 엔씨소프트 이런 우량주들의 움직임이 더 중요한 거지. 얘 매물대 밟았다고 해서 엔씨소프트, 카카오게임 가지 않아요. 그러니까 카카오게임, 엔씨소프트 얘네에 따라서 움직일 가능성이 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보니까 위메이드 회사에서도 게임을 계속적으로 발, 어, 만들고 있고, 그리고 코인 시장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한 것 같더라고요. 근데 위믹스 코인은 어, 나락을 가고 있죠. 지금 코인 시장 전체적으로 좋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하지만 조금 막연하지만 코인 시장이 다시금 활성화가 되면요, 얘 뭡니까? 우리 이걸 기억해야 돼요. 얘는요, 어떤 상징을 갖고 있냐면 어, 엔에프티나 저기 피투이의 상징성을 갖고 있어요. 매출을 떠나서 어, 먼저 어, 피투이 게임이다 하면은 위메이드가, 위믹스가 떠오른다는 거죠. 그래서 피투이 시장이 활성화가 되면요, 얘는 전 반등을 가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흘러내린 자세를 보니까 전고점도 어쩌면은 좀 가능하다. 좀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들리실 수도 있겠지만 어, 그만큼 코인 시장이나 이 게임 쪽 섹터의 세력들이 좀 말도 안 되는 짓을 지금도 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럼 지금 밀린 건 말이 됩니까? 자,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이렇게 밀 수 있다는 건 이렇게 올릴 수도 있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우리 주식을 계속 보시잖아요. 그럼 요상한 짓을 할수록 그 반대의 상황도 막 일어나요. 이거를 절대 놓치면 안 돼요. 요상한 짓을 지금 하잖아요. 말도 안 되는 짓을 하지, 하지 않습니까? 지금 코스닥 백오십이고 코스피 이백 이런 회사들 가지고 막 장난치고 있잖아요. 그럼 무슨 말입니까? 만약 올리게 되면 걔네가 상상 초월하는 행동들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충분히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도 매물대를 많이 깨면서 내려갔어요. 이게 많이 상태가 안 좋아요. 그래서 일 차적으로는 여기가 매물대고 여기를 이탈했기 때문에 어, 좀 힘든 그림으로 가는데, 그 다음 매물대는 이제 신뢰가 많이 없어지게 됩니다. 여기가 제일 그나마 좀 신뢰가 있는 매물대였고, 그 다음이 어, 한번 요, 요 구간이 될 것 같은데, 이제 여기도 거-, 뭐 거의 다 오긴 했죠. 근데 여기를 깬 이상 여기도 뭐 별 의미는 없다라고 볼 수 있어요. 고점에서부터 얼마나 빠졌나요? 음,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와. 근데 경험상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빼면 어, 더 빠지 마이너스 팔십까지도 가는 경우가 봤지만 그래도 많이 조정받았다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속절없이 무너지는 건 세력 성격답지 않아요. 왜냐면 세력이 또 털려면 여기서 희망 고문을 하거든요. 딱 가면서 야, 다시 갈게, 이런 모습을 보여줘. 다시 갈게 일로와 하면서. 근데 이게 없었어요. 음, 박셀바이오가 떠오르, 떠오르네요. 그래서 저도 박셀바이오가 나중에 좀 크게 가지 않을까 다시금 그런 생각도 하고 있는데, 동시에 이 게임 섹터도 백이십일 선 이격도를 보십시오. 장기 이평선. 제가 아까 삼백이 선이라고 했네요. 습관돼 갖고. 네, 장기 이평선과의 이격도를 또 보시면 이것도 정말 말이 되질 않는다. 너무 많이 빠른 시간 내에 털어버리고 밀어버렸다.
반등이 나오면 음, 또 충분히 갈 수 있다. 왜? 상징성을 갖고 있어요. 상징성. 그러니까 바이오 섹터 하면은 뭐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피투이 하면 뭐 이런 거. 근데 피투이 시장에 대해서 게임 회사들이 계속적으로 어, 투자를 하고 있고, 아직 코인 시장이 죽고 있고 활성화가 안 됐기 때문에 죽어 있는 거지, 코인 시장이 여기서 두 배만 오르잖아요. 보합권에서 두 배만. 그러면 피투이 시장은 활성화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런 종합적인 거를 좀 참고하시고요. 지금 버리기에는 좀 아깝긴 하죠. 그래서 개월수로도 또 보는 게 중요합니다. 하락이 시작되잖아요. 이렇게. 그럼 육 개월을 보내요. 육 개월에서 일 년 사이를. 그래서 그 버-, 장기전을 버티셔야 됩니다. 상투 종목 잡으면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물려갈 수밖에 없어요. 운이 좋으면 육 개월 뒤에 오르는 거고, 운이 없으면 일 년 뒤에 겨우 원금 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도 이제 밀기 시작했잖아요. 이제 밀고 나서 다이나믹하게 오르면 그게 더 이상하죠. 그쵸? 이제 밀기 시작했기 때문에 옆으로 뭐 좀 가는 척 하다가 뭐 이렇게 가다가 또 옆으로 밑으로 가는 척 하다가 이런 식으로 해서 서서히 우상향 만들 것 같아요. 우상향이 특징인 주식이기 때문에 다시 우상향 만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시간이 꽤 걸리겠죠. 육 개월에서 막 일 년 이렇게 걸리겠죠. 그래서 게임 섹터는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급하게 보실 섹터가 아니에요. 저렇게 한번 밀어내겠다고 작정한 이상 저건 여러분을 털어내겠다는 거거든요. 그럼 어떻게 해야 털리겠습니까? 더 밀 수도 있고 가는 척 하다가 안 가고 뭐 또 악재를 뭐 가져와서 하고 뭐 그런 식으로 할 거예요. 그래서 그냥 육 개월에서 일 년 뒤에 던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마음이 편하실 겁니다. 봐봤자 의미가 없어요. 지금 어차피 무너지고 망가뜨린 거 다이나믹하게 올릴 일이 없기 때문에 봐봤자 의미가 없습니다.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 마칠게요.